Deep in the shadows, I know it's hard to put one foot in front of the
예, 안녕하십니까, 이원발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아, 우리 동네에 어, 새롭게 오픈한 곳으로 한 곳 찾아왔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오도리 칠십이 번지에 있는 오도 칠십이라는 숯불구이 식당입니다. 아, 그런데 일반 다른 식당하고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아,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여기는 피규어, 아,
and
아, 피규어는 우리 어린이들을 참 좋아하는 곳이죠. 아,
find a way.
예, 숯불구이집에 웬 피규어인가 하시겠지만 한번 들어가 보시면 압니다. 우리 사장님의 독특한 취미생활, 아주 대단한 분입니다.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dmit that you're just afraid. Time to let go of all your fears and pride. Stand up beside me, don't you hide. We can build a better place if we can just find a way. Then we can live a better day. Rise from the ashes, from the anger, from the war. Let's come together, lift your spirit for the cause. We should be equal, should be living free. All together, one and all, let's build a dream. No more hate. Just admit that you're just afraid. Let go of all your fears and pride. Stand up beside me, don't you hide. We can build a better place if we can just find a way. Then we can live a better day. Then we can live a better day. Then we can live a Better day. Better day. Then we can live a better day. Rise from the ashes, from the anger, from the war. Let's come together, lift your spirit for the cause. We should be equal, should be living free. All together, one and all. All together, one and all. All together, one and all. Let's live a better day. Deep in the shadows, I know it's hard to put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 Ah, so far as the echo, where do we start? You can learn to discover a million stars. Here in the shadows, I know you're scared. Take my hand together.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네.
아, 예. 오도칠이요?
아, 예.
예, 예, 여기가 오돌인데 오도 칠십이 번지를, 예, 그래서,
오도칠입니다. 네. 예, 맞습니다. 오도로 칠십이에서 저희가 오도칠이라고, 예, 이름을 졌습니다.
아, 아주 재밌네요. 아주 <laughs> 번지수를 상호로 쓰는 데는 그렇게 흔치 않은 것 같은데 아주 특색이 있습니다.
아, 네네. 네. 아, 네.
아니, 근데 숯불갈비집이라고 해서 그냥 뭐 숯불갈비집이겠지 왔는데 이게 좀, 좀 뭔가 좀 색다른 게 있어요.
네네. 네네.
이게, 이게 뭡니까, 이게 도대체?
아, 네.
<laughs> 예?
여기 이제 저희가 고기를 드시고 이제 올라와서 이제 가족들이 보낼 수 있는 시간을 만들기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 층을 이제 놀이방하고 이제 피규어 카페로 저희가 이 층을 꾸려봤어요.
음. 음. 음.
이 층에 지금 꾸- 꾸려져 있는 이 피규어들은 제 개인 소장용이고요.
네.
네.
아, 원래 이 피규어를 이렇게 소장하고 언제부터 이렇게 소장하셨어요?
제가 지금 기간은 그렇게 길지 않아요. 다른 분들은 많이, 많이 하시는 콜렉터 분들은 한 뭐 칠, 팔 년, 뭐 십 년 이렇게 하는데 저는 이제 딱 삼 년 접어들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삼 년인데 이렇게 많은 피규어를 이렇게 어떻게 구입하신 거예요?
아, 예. 이게 그런 것 같아요. 뭘 사는데 어느 정도 사고 나니까 이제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모으고 싶은 욕심이 나더라고요.
어. 아, 이 정도면 거의 순위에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laughs> 그래서 우선은 제가 알기로 뭐 더 많으신 분고 뛰어난 분들도 많겠지만, 예, 애니메이션 쪽은 제가 지금 여, 여기 보여드리는 게가 전부가 아니고 제가 또 뮤지엄이 따로 있어요.
예. 또 있어요?
예, 고양시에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구만. 예.
그래서 거기까지 합치면은 그래도 순위에는 좀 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예. 아, 근데 뭐 음식 맛이야 어떨지 이제 먹어보면 알겠지만, 일단은 여기는 아이들이 있는 부모들이면 꼭 와야 되겠는데요, 이거.
네, 네네. 네, 저도 이제 아이를 데리고, 저도 아이를 키우는 아빠고, 제가 아이를 데리고 음식점을 가면 놀이방이 있는 데를 갈 수밖에 없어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아이들이 놀이방에서 놀고 있으면 엄마 아빠는 할 일이 없으니까 네, 그냥 자리에 앉아서 아이를 기다리거든요.
음. 어. 어.
좀 놀도록.
아, 그렇죠.
그러는 어머니 아버지의 시간을 여기 피규어 카페를 올라오셔서 아이들이 좀 노는 동안 어머니 아버지는 좀 눈, 눈요기도 좀 하시고 커피도 좀 드시고 하실 수 있게, 그래서 가족 단위들이 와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보려고 했습니다.
예. 어? 예. 아이고, 생각이 아주 뛰어나십니다.
아, 아, 네.
젊으신 분 같은데, 예, 어우, 대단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주 영업이 아주 번창하시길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네. 네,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드시면, 예.
네, 소주 한 병만 주세요.
아, 그렇게 먹는다.
소주.
네, 우리 요새 지금 젊은 사람들이 먹는
참이슬 줘요, 참이슬.
음, 아,
토마호크라고, 예, 그런 식으로 여기는 이제 잘라주는 겁니다.
어,
야, 고기가 부들부들하게 생겼다, 야.
네.
글쎄.
그놈 아주 재주꾼이다. 그놈, 그놈도 이거 만나보면 이게 벌써 이 머리가 틀려.
음, 제가
음, 그냥 먹어도 뭐 간을 했어. 음,
그러니까 뭐 안 찍어도 돼요.
음.
생선 같은데?
우엉튀김이라, 우엉튀김.
음, 아니, 형님, 근데 나는 생선인 줄 알고 먹었어요, 이게.
음.
아니, 우리 아들은 여기 와서 아는 척도 안 하고 올라가 버렸어요.
왜냐면 저 관심인 대상이 있는데. 응? 애들은 저런 거 보면 환장하지. 음, 맛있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